척추는 인체의 대들보라고 합니다. 척추가 무너지면 우리 몸도 무너지게 되는데요. 척추관 협착증은 보통 노인성 질환이라고 많은 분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적절한 치료와 정확한 원인을 안다면 얼마든지 노후에도 건강한 척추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의 한방치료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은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 젊은 층에서도 척추나 허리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참 많은데요. 특히 척추의 경우는 우리 인체의 대들보인 만큼 병의 정확한 원인과 진단 그리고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백한의원의 백지성 원장님을 모시고 척추관 협착증의 한방치료법에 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의 한방치료법에 관해서 자세히 알아볼 텐데요. 먼저 척추관 협착증이 어떤 질병인지부터 설명을 해주시죠.
척추에는 뇌에서 신경다발이 내려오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을 척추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위아래 두 개의 척추 사이에는 뼈와 뼈가 만나서 생기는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을 추간공이라고 합니다. 추간공을 통해 척추의 신경이 몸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척추관이나 추간공이 좁아지게 되면 신경이 압박을 받게 돼서 허리가 아프거나 다리가 저리거나 오래 걷지 못하게 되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증상이 생기는 병을 척추관이 협착, 즉 좁아지고 달라붙어서 생긴 병이다 해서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척추관 협착증의 원인은 어디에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척추관 협착증은 척추관이나 추간공이 좁아지는 것이 원인입니다. 어떤 경우에 척추관이 좁아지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복부나 가슴에 병독이 쌓여 있으면 임산부나 복부 비만이 있는 분들과 같은 자세가 되어서 누우면 허리를 누르고 몸을 앞으로 숙이면 허리를 잡아당기고 걸으면 허리를 누른 채로 걷게 되기 때문에 허리가 그 스트레스에 견디기 위해서 서로 하나가 되는 것이 버티기 편하기 때문에 척추들이 서로 달라붙으려는 퇴행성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옛날에는 무거운 것을 많이 들거나 옮기는 육체 노동이나 오래 서 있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에게 주로 이 병이 생겼지만 최근에는 잘못된 자세와 운동 부족, 과식에 의해서 몸속에 담음이 많이 생겨서 허리에 부담을 주거나 교통사고의 후유증, 척추수술 후유증으로 발생하는 경우 등 그 발생하는 원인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 질환들도 그에 맞는 증상이 나타나는 것처럼 이 척추관 협착증도 증상이 나타나잖아요. 이 증상들은 어떻게 나타나게 되나요?
요추부의 협착증의 경우 허리 통증이 빈번하게 나타나고 엉덩이나 항문 쪽으로 찌르는 듯 하거나 쥐어짜는 듯 하거나 묵직한 경우도 있고 타는 것 같은 통증과 함께 다리의 감각장애와 근력 저하가 동반되는데 이때 찬 곳에 있거나 걸으면 악화되고 따뜻하게 해주거나 안정을 취하면 호전되는 것이 일반적인 것입니다. 아주 심해지면 대소변을 보는 괄약근 장애까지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추간판 탈출증과 비교해보면 척추관 협착증은 허리를 뒤로 젖힐 때 통증이 심하고 누웠다 일어나기 힘들지만 움직이면 허리가 부드러워지고 주로 허리보다 엉치와 꼬리뼈, 다리 쪽 통증이 심하고 특히 앉으면 편해지고 걸으면 불편해집니다. 또한 다리 양쪽으로 쥐어짜는 통증이 주로 있고 누워서 두 다리를 들어 올리면 잘 올라갑니다. 그에 반해서 허리 디스크는 허리를 앞으로 굽힐 때 통증이 심하고 누우면 통증이 줄고 움직이면 아프고 허리에서 다리로 당기거나 저리거나 아픕니다. 특히 앉으면 불편하고 걸으면 편해집니다. 다리가 저리는 증상이 있고 보통 한쪽으로 증상이 나타나는 경향이 많습니다. 누워서 두 다리를 들어 올리면 잘 안 올라가게 됩니다. 경추관 협착증의 임상 증상은 주로 신경 조직의 손상 정도에 따라서 목 부위의 통증, 어깨와 양팔의 통증, 양팔 운동 및 감각 이상 소견, 척수병증 등으로 나타납니다. 목이나 어깨, 양팔의 신경근을 따라서 나타나는 통증이 가장 흔한 증상인데 오십 세 이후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 증상의 완화와 악화가 반복되면서 수개월에서 수년에 걸쳐서 서서히 진행되다가 외상을 받으면 급속히 악화되기도 하고 목 디스크를 앓고 난 후 몇 년 후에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보통 척추관 협착증의 경우는 양방에서 씨티나 엠알아이 같은 전문 의료기기를 통해서 진단을 받고 수술을 받아야 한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 한방에서는 척추관 협착증의 진단을 어떤 방법으로 하게 되나요?
한의원에서도 환자가 척추관 협착증이 의심되는 증상을 호소할 때 영상 진단 장비에 의한 진찰을 의뢰해서 확진하기도 합니다. 발달된 영상 진단 장비로 진찰을 해보면 통증이 없는 사람의 경우에도 이십팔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 양성 소견을 나타내고 적절한 증상이 있는 환자는 구십 퍼센트에서 질환이 발견됩니다. 따라서 사진만으로 확진을 하면 안 됩니다. 사진으로 병명을 찾을 수 있지만 원인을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원인을 찾는 작업을 다시 시행해야 합니다.
일단 척추관 협착증으로 진단이 되었다면 먼저 환자의 전신 증상을 종합하면서 복부 진찰과 맥을 통해 내장기의 병을 먼저 찾고, 그 다음 각 관절의 운동 능력을 좌우를 비교하고 서 있는 모습, 누워있는 모습, 걷는 모습의 전후, 상하, 좌우의 모습을 비교하는 진찰을 통해서 각 관절의 변형과 운동 장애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찾아서 척추관 협착증이 생긴 원인을 찾는 작업을 시행합니다.
네, 양방에서 수술로 치료해야 한다고 알고 있는 척추관 협착증. 오늘은 한방으로 이 척추관 협착증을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고 있는데요. 치료법에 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어떤 치료법이 있는지부터 설명을 좀 해주시죠.
척추관 협착증은 가능한 수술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통계상으로는 십 년 정도의 시간이 경과했을 때 수술한 경우와 보존적 치료를 한 경우의 통증의 정도가 거의 유사하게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최근 수술법의 개발로 더 좋은 치료법이 나오긴 하지만 무엇보다 통증을 줄이기 위한 수술로 인해서 다른 관절에 무리가 생기거나 다른 질병이 생기는 경우가 많으므로 수술은 최후의 선택이어야 한다는 것이 전반적인 의료계의 시각입니다. 또한 개인적으로는 척추에 시행하고 있는 견인치료 같은 물리치료는 중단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척추관 협착증을 설명드리고자 하는 이유가 바로 척추관 협착증을 척추의 병으로만 보고 치료하는 것이 오히려 장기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척추에서 생긴 병이고 증상이지만 한 번 더 원인을 따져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복부 비만에 의해서 허리가 앞으로 튀어나간 사람은 복부를 치료해야만 허리가 편해지는 것이고, 오래전에 한쪽 발목을 삐끗했는데 그것이 제대로 치료되지 않으면 다른 한쪽에 힘을 많이 주고 걷게 돼서 다리 길이의 차이가 생기게 되고, 그 변화로 인해서 골반이 틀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허리는 당연히 휘게 되어서 척추의 질병을 만들게 됩니다. 이때 추간공이 압박되거나 디스크 탈출증이 발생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따라서 한의원에서는 환자의 증상을 먼저 보고 듣고 복진과 진맥을 해서 환자의 온몸의 관절별 운동 상태와 병독의 위치를 파악해서 원인에 따라 치료 방법을 선택하게 됩니다. 최근 한의원에도 진통 목적의 한약들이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치료와는 상관없는 일입니다. 또한 환자가 통증을 못 느끼기 때문에 더욱더 허리에 무리가 되어 악화될 소인이 많습니다. 환자들의 불편을 감소시켜주지만 치료는 되지 않는 것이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환자들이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척추관 협착증 환자에게도 원인을 파악하고 건강해지는 과정을 만들기 위해서 다각도의 원인 파악과 그 원인을 없애기 위해 필요한 치료법이 선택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한의원에서는 주로 매선요법, 추나요법, 침구요법, 봉독요법, 약침요법, 병을 없애는 한약 처방이 주로 치료 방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전반적으로 치료법에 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하나하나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매선요법에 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특수 매선 치료법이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치료법인가요?
네, 매선요법은 실을 매입한다는 뜻입니다. 혈위 매장요법이라고도 하는데 인체에 무해하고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녹아서 없어지는 녹는 실을 특수 제작한 침을 통해서 혈자리에 매입해서 질병을 치료하는 한방 신의료기술입니다. 요즘은 다양한 기능을 하는 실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실에 톱니 모양을 넣어서 한쪽으로 잡아당길 수 있게 만들어진 특수 매선이 있습니다. 이 특수 매선을 적절한 혈자리와 근육에 매입하는 시술을 통해서 근육을 원하는 방향으로 탄력이 생기게 하고 그 힘을 이용해서 척추의 위치를 교정할 수 있습니다. 매선요법은 또한 침의 효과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기능도 있어서 척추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척추관 협착증이나 디스크 탈출증 등 각종 질환에 우수한 치료법으로 시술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척추관 협착증은 추나요법으로도 치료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떤 방법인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추나요법은 밀고 당긴다는 뜻으로 한의사의 손과 몸을 이용해서 환자의 골격이나 근육, 인체의 근막까지 교정하는 한방 의료기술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의 경우 골반의 변이나 하지 길이의 좌우 불균형 등으로 척추가 제 위치를 벗어난 채 생활을 하게 되면 허리에 많은 압력이 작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허리가 피곤하고 지치게 됩니다. 그럼 허리는 서로 붙어버려서 척추에 가중되는 힘에 버티려는 작용이 생깁니다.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이 생깁니다. 따라서 발목, 무릎, 고관절, 골반의 위치를 적절하게 교정해서 허리에 고른 압력이 작용하도록 하고 상체의 교정을 통해서 체중 부하가 고르게 허리를 통과하도록 하는 추나요법을 통한 체형 교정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에는 교통사고나 골절, 수술 때문에 척추와 팔과 다리가 좌우 불균형이 초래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추나요법 치료가 필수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한방에서 척추관 협착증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한약으로도 치료를 병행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하는 건가요?
보약은 뼈와 근육을 튼튼하게 해서 허리가 치료되도록 하는 약이고, 치료약은 몸속의 병독을 배출시켜서 치료하는 약입니다. 병독은 주로 담음과 어혈로 나뉘는데, 담음은 음식에서 생기는 노폐물을 말합니다. 이 담음이 복부나 가슴의 자리를 차지하면 허리를 누르게 됩니다. 어혈의 경우는 주로 아랫배에 생겨서 골반강을 압박해서 꼬리뼈를 미는 결과를 만들기도 합니다. 치료약을 투여해서 몸속에 자리 잡고 있는 병독을 제거해서 허리나 꼬리뼈를 압박하지 못하도록 해야만 척추가 유연해져서 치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젊은 여성의 경우 음식을 지나치게 많이 섭취해서 이 차적으로 몸속에 병독이 많이 쌓여서 생긴 척추관 협착증이 늘고 있습니다. 한약은 몸속의 병독을 제거해서 허리의 과도한 전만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볼 수 있으며 숨어있던 키도 찾는 것을 자주 봅니다. 몸속의 병독을 배출시키지 않고 체중 조절을 하기 때문에 요요 현상도 금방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치료약으로 복부나 가슴의 병독을 제거하면 처음에는 허리가 더 아파집니다. 왜냐하면 허리에 힘을 주던 것이 힘을 줄 이유가 없어지기 때문에 허리가 풀어지고 유연해집니다. 그렇게 되면 일시적으로 허리는 더 아파지고 몸살도 하지만 아침에 허리 숙이고 머리 감는 자세가 쉬워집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허리는 유연해지고 허리 압박이 줄어들게 되어서 줄었던 키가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기도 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척추관 협착증을 한방으로 치료했을 때 장점이라고 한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한방치료의 장점은 인체 전체를 건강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한방치료는 병의 증상만 없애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원인을 찾아서 병의 뿌리를 없애는 치료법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의 경우 평생 관리를 해야 하는 질환이므로 다른 관절에 합병증을 만들 수 있으므로 최대한 건강하게 만드는 치료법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단점은 몸살이나 약에 따른 호전 반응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진통 목적의 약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통증이 심한 분들이 초기 치료 기간에 힘든 것이 단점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허리에 이상이 생기면 일상생활에 정말 많은 지장을 주게 되잖아요. 무엇보다도 일상생활에서 이 허리 통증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나 예방법을 알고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설명을 좀 해주시죠.
퇴행성 질환은 평상시에 생활 습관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무거운 것을 들거나 옮기거나 허리를 너무 많이 움직이거나 하는 등의 척추에 무리가 가는 행동을 하면 그만큼 척추에 부하가 가게 되어 퇴행성 변화를 촉진시키게 되므로 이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청소년들의 경우에도 가방을 등에 많이 매기 때문에 디스크 탈출증이 많아집니다. 허리가 앞으로 숙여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가방을 가슴으로 메고 아이를 가슴에 안는 자세가 좋습니다. 반대로 배가 나온 분들은 가방을 등에 메고 아이도 업는 자세가 좋습니다. 허리에 가장 무리를 주지 않는 자세는 기는 자세이므로 기는 동작으로 고양이가 기지개를 켜는 동작을 자주 하면 좋습니다. 최근에는 공을 가지고 하는 스포츠가 유행입니다. 한쪽 운동을 많이 하는 것도 허리 질환의 원인이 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교통사고를 당하고 몇 년이 지나면 퇴행성 관절이 올 수 있으므로 증상이 없다고 방심하지 마시고 꾸준한 재활치료를 받으셔야 하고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큰 충격을 받은 관절은 그 다음에 그 충격이 또 올까봐 뼈와 뼈가 서로 붙어서 충격을 이겨내려는 힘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협착이 진행되는 것이니 사고가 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네, 원장님, 오늘은 어, 척추관 협착증에 관한 원인과 진단 그리고 한방치료법에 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오늘 시청자 여러분에게 당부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은 허리에 무리가 생겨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허리에 무리가 생기는 원인은 과로가 가장 많지만 팔다리의 균형이 잘 맞지 않거나 교통사고나 낙상같이 큰 충격을 받아서 생기는 경우도 있고, 임신이나 비만으로 배가 나오거나 담음과 어혈 같은 병독이 복부에 쌓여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원인을 잘 파악해서 치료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사십 대 이상의 환자분들은 척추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지나친 운동이나 노동을 피하고 과식으로 복부 비만이나 체중 증가가 되는 것을 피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환자분들이 허리가 굳어져서 생긴 질병이라고 과도하게 스트레칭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는 오히려 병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은 좋지만 무리한 스트레칭과 지나친 유연성 증가 운동은 오히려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증상이 발생하고 점점 심해져 가시는 분들은 한의원을 꼭 찾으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은 척추관 협착증의 한방치료법에 관해서 백한의원의 백지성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원장님 도움 말씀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척추는 우리 몸의 대들보입니다. 이 척추가 무너지면 삶의 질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허리에 무리가 가는 행동은 삼가는 것이 좋은데요. 직장인이라면 업무 중간중간 허리를 펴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무리한 운동보다는 적절한 운동을 통해 허리의 건강, 척추의 건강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 더욱 건강하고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